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. 마이클 씨가 복잡한 지하철 안에서 실수로 옆 사람의 발을 밟았습니다. 마이클 씨는 미안한 마음에 고의가 아닌 실수로 발을 밟았다고 말하고 싶어 하는군요. 이럴 때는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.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.
아저씨, 왜 남의 발을 밟으세요?
아, 미안해요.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.
실수나 잘 몰라서 일을 잘못했을 때 처음부터 그렇게 할 의도가 없었음을 나타내기 위해 미안합니다. 고의로 그런 게 아닙니다를 사용하기도 합니다.
아저씨, 왜 남의 발을 밟으세요?
아, 미안해요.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.
싶어 하는군요. 이럴 때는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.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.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. 마이클 씨가 복잡한 지하철 안에서 실수로 실수나 잘 몰라서 일을 잘못했을 때 처음부터 그렇게 할 의도가 없었 옆 사람의 발을 밟았습니다. 마이클 씨는 미안한 마음에 고의가 아닌 실수로 발을 밟았다고 말하고